대화할 때 이런 사람 꼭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에요?
에너지 뱀파이어. 그러니까 본인 얘기하는 것까진 괜찮아요.
아, 있습니다.
근데 꼭 부정적인 거 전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분이 정말 나쁜 일이 생겼을 수도 있고 이걸 위로해줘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보통 이런 사람들은 이 이야기 화제의 중심이 내가 아닌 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나로 끌고 왔으면 좋겠는데 그러기 위해서 좋은 걸 얘기하자니 뭐 좀 그렇고 나쁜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나 이렇게 나쁜 일이 있었다? 불행하지. 니들 빨리 나 위로해.
음.
이거거든요.
음.
건전한 대화가 되려면 사람이 3명이 얘기하고 있으면 3명이 다 비슷한 비율로 얘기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A라는 친구가 자기의 어떤 최근에 생긴 나쁜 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면 그런 일이 있었구나. 아이고 힘들었겠다.
음.
라고 얘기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음.
근데 A가 얘기하고 있는 그 타이밍을 내가 뺏기 위해서 야, 그건 아무것도 아니지. 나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아.
그래서 이런 친구들을 보면은 피하고 싶은 게 당연한 마음이에요.
음.
근데 어쩔 수 없이 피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도 있잖아요.
그쵸.
한 방 쏴주고 싶고 근데 뭐라고 쏴야 될지는 잘 모르겠고, 저는 이때 그래서 효과라고 <laughs> 제가 이름 붙인 방법을 쓰라 라고 얘기합니다.
음. 아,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라는 말을 붙이면서 그 친구가 말하는 불행을 더 과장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음. 음.
아니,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내 남자친구는 진짜 맨날 술 먹어. 술만 먹으면 연락이 안 돼. 그래서 술 먹고 딴 여자 만나? 알코올 중독자야? 더 가는 거예요, 한 걸음.
어.
진짜로 내가 불행해서 하는 말이라기보단 주의를 가져오기 위해서 하는 말이어서 이렇게 그래서라고 하면서 더 나쁜 예시를 들어버리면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가 돼요.
음. 음.
아, 뭐 그 정도는 아니면 괜찮지. 잠깐만 내 얘기 좀 마저 할게. 이러고 이어갈 수 있는 거죠.
음.
제가 책에서 예를 든 거는 친구 둘이서 아, 이번 교양 과목 아, 시험 너무 어렵지 않았냐?
음.
아, 나 망친 것 같아. 나도 망친 것 같아. 아, 잘 받을 줄 알았는데 아, A 받으려고 교양 과목 들었다가 이게 웬 난리야 라고 이제 친구 둘이 얘기하고 있는데 제3의 친구가 와가지고 야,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나 이번에 전공만 6과목 들었잖아. 지난 학기에 내가 저기 성적 우수생이었잖니. 그래서 전공 6과목 들었더니 시험이 다 사나흘에 겹쳐가지고 아주 죽을 뻔했어. 꼴보기 싫잖아요.
그쵸.
아, 자기는 성적 우수생이라 6과목 들었대. 일단 거기서부터 꼴보기 싫죠.
음.
그것도 시험 많이 보느라고 힘들대. 그러면 이때 뭐라고 할 거냐? 그래서? 그럼 이번에 학사 경고 받는 거야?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럼 분명히 아니 시험도 잘 봤다니까. 아니 시험은 잘 봤는데 그냥 사나흘이어서 힘들었다고. 아, 그럼 됐지 뭐. 시험 잘 봤으면 됐지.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마이크를 뺏어올 수 있군요. 아, 뺏어오고 싶을 때 이 방법을 기억해 주시면 아주 효과적이겠네요.
뺏어오는 거죠. 네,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이게 얼만큼 주변 사람을 짜증나게 하는지 알았으면 좋겠고, 만약에 내 친구가 그런 놈이 있는데 얘가 모른다.
음. 네.
그러면 그래서를 한번 받아쳐 주시기 바랍니다.
과장해서 이야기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훨씬 과장하는 거죠.
이렇게 에너지의 뱀파이어가 좀 대등한 친구의 경우에는 그래서 이렇다는 거야?
네.
라고 물을 수 있지만 상사한테는 그러기가 좀 힘듭니다.
피할 수도 없고 계속 봐야 되는데 좀 어려운 상대 있잖아요.
네.
좀 효과적인 대처법이 있을까요?
회사 선배거나 회사 상사거나 이러면 사실 진짜, 진짜 피곤하거든요.
아, 그니까요.
이걸 뭘 안 들을 수도 없고. 이거 분명히 월요일마다 얘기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아, 지난 주말에 넌 놀았니? 아, 난 말도 마라. 우리 시어머니는 있잖아. 이럴 때 제일 무난한 방법은 울리지 않는 전화기를 들고 여보세요?
네. <laughs>
예, 어머니! 이러면서 나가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죠. 그게 제일 반갑죠.
이게 무난해요. 그럴 수 없다면 저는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따위 해법밖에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야 됩니다. 이제 그게 제일 해법이고요. 아니, 되받아쳤다가 마음에 담아두고 나중에 나한테 복수하면 어떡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꼭.
실제로.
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얘기의 중심이 되는 걸 너무너무 즐기는 사람이거든요. 두 번째 방법을 그래서 여러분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기가 중심이 되는 게 너무너무 행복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을 중심으로 만들어주기만 하면 이 사람들은 나를 좋아합니다. 한번 나를 좋아하기 시작하면 이 직장 내에서의 여러 가지가 좀 편해질 수 있죠. 맞장구를 쳐주고 정말 힘드셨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게 낫고요. 근데 이게 정도로 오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밤 9시, 10시에 전화해가지고 얘기한다든지 주말에까지 전화해서 뭘 얘기한다든지 카톡이 울리건 상사가 전화를 하건 전부 무음 처리하고 그 상사와 주말엔 연락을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gasps> 아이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엔 책을 냈으니까 출판사하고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아, 네네.
근데 저는 하루 종일 녹화를 하다가 밤에 지금 책 관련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맨날 밤에 생각이 나요, 아이디어가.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제 알람을 제발 꺼주세요. 나는 생각났을 때 안 하면 까먹을 테니 보내긴 보낼 텐데 그때 답하란 소리 아닙니다. 그러니까 알람 꺼주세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새 카톡에 좋은 기능이 생겼어요. 예약 메시지라고 아세요?
오, 아니요. 아직 몰랐습니다. 그런 게 있군요.
예약 메시지를 누르면 다음날 아침에 내가 정한 시간에 가요.
꼰대 소리 듣기 싫으시고 좀 괴롭힌다라는 느낌 주기 싫으시면 이렇게 예약 메시지 활용하시거나 말씀하신 것처럼 미리 배려의 말을 해주셔도 좋겠네요. 이거 되게 좋은 방법인데요. 내 카톡 메시지 꺼놔? 이거.
상사라면 그러는 게 좋죠. 근데 이게 아무리 제가 그렇게 해놔도요, 이게 메시지 남아있는 거 못 보는 사람들 있죠. 못 참는 분들.
그쵸.
그런 분들은 또 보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예약 메시지가 제일 좋습니다.
그쵸. 꿀팁이었습니다. 이것도 궁금합니다. 갑질을 당해보신 적 있으세요?
그럼요. 갑질은 누구나 당합니다.
오,
좀 슬픈 생각이에요. 우리 모두 어느 순간에 갑이기도 하고 어느 순간에 을이기도 하거든요. 내가 직장에서는 을이지만 내가 뭐 커피를 사거나 밥을 먹거나 뭐 물건을 살 때는 그 파는 분들한테 내가 갑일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살아가면서 갑인 순간이 있고 을인 순간이 있습니다. 근데 왜 갑인 타이밍에만 가면 그렇게 갑질을 못해서 난리냐고요.
맞습니다.
커피를 사건 밥을 먹건 뭐 물건을 사건 여기에는 그 사람들의 감정 노동값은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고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대처하는 방법을 책에 아주 재밌게 써주셨더라고요.
네. 이건 이제 실제 경험담인데 주변에 있는 어떤 사진작가분의 얘기예요.
네.
서비스로 주는 조그만 상품이 있었대요. 그랬더니 그분이 아, 저는 그건 필요 없고요. 액자를 하나 더 주세요. 이러더래요. 그게 8만 원인가 9만 원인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진 작가분이 아, 손님 그거는요 중국집에 가서 아, 전 단무지 안 먹으니까 탕수육 주세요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라고 하하하 웃으면서 이제 설명을 한 거예요. 단무지는 공짜로 주는 거, 탕수육은 돈 내고 사야 되는 거. 비유가 아주 명확한 거죠. 그러니까 그 손님도 알겠습니다 그러고 말았답니다.
이렇게 비유를 해주고 대조를 해주니까 머릿속에 확 박혔던 것 같아요.
그렇죠. 민망하지 않게 서로서로 얘기를 잘해서 마무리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농담 웃으면서 하셔야 된다는 거, 웃으면서 하셔야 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그런 것도 연습하셔야 돼요.
<laughs> 거울 보고
<laughs> 제가 거울 보고 하셔야 돼요. 그게 그래야지 좀 적정 수위를 스스로 찾으실 수 있어요. 내가 보기에도 좀 덜 어색하면서 좀 웃는 표정을 최대한 연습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말로 고민이 많은 저희 희릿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꼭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말은 타고나면서 잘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평생 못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공부를 하고 연습을 하면 그만큼 성장할 수 있는 게 말 실력이에요. 근데 이 말 실력을 취업할 땐 취업 면접만 통과하면 뭐 두 번 다시 말할 일 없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디 그렇든가요? 회사 생활하면서 승진하면서 팀장이 되고 임원이 되고 그 위로 올라가면 말하기가 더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 더 연습해볼까 라고 생각했던 그때 무조건 말하기 실력은 키워놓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연습한 걸로 평생 동안 훨씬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무조건 바뀐다는 거. 하면 된다는 거.
무조건 바뀝니다.
네.
자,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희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안녕.
뿅.
뿅.